여호수아의 이 전반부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했고 여호수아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도 건넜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도 갈라지는 역사. 그리고 그 견고한 여리고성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일곱 바퀴 돌고 함성을 질렀을 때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로 역사로 여리고성이 와르륵 무너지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강하고 담대한 모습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니까 이제 됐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아이성을 정복해야 되는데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작은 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한 이천 명, 삼천 명의 군사만 보내면 아이성은 쉽게 점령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생각지도 않은 아이성 전쟁에서 대패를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깜짝 놀랍니다. 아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여 주셨고 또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여리고 이 요단강도 넘고 또 여리고 성도 다 무너뜨렸는데 아, 이 작은 아이성 전투에서 우리가 실패를 하다니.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일 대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약간 원망스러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가나안 땅을 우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저와 함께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아이성 전투도 나갔는데 하나님 여기서 첫 전투에서 이렇게 실패를 하게 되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거짓입니까? 하나님이 가나안 땅 주시겠다라는 게 거짓말입니까? 하나님 말씀해 보세요 라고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약간 실망한 그리고 원망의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에게 범죄를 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이 나의 언약을 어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긴 것이 없어요. 다 지킬 거 다 지켰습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여호수아는 고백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오늘 이 본문 일 절만 읽었는데 사실은 칠 장의 내용 전반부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리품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물하였습니다. 근데 그 헌물 중에 한 사람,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 전리품을 보고 욕심이 생각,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물건을 훔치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우리는 아이성 전투의 교훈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가 교훈받을 것은 뭐든지 원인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몸이 조금 이상하잖아요. 병원에 가면 원인이 있습니다. 한 이 주 전에 밤을 잠을 자는데 어, 이가 너무 아픈 거예요. 네, 살면서 이렇게 아픈 고통이 있나 싶을 정도로 고통스러워서 잠을 못 이룬 적이 있었습니다. 치과에 그 다음날 가봤더니 치과 한쪽이 좀 썩었다라는 거예요. 원인이 있습니다. 썩었기 때문에 아픈 겁니다. 누군가가 배가 아파서 속이 소화가 안 돼서 병원 갔더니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씨티를 찍어보고 엠알아이 찍어보니까 뭔가 안 좋은 암세포가 있다. 뭔가 원인이 있는 겁니다. 인생은 가만히 따져보면 이 원인과 결과의 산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성 전투에서 졌던 이유는 바로 아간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공동체 속에 한 사람 아간이라는 사람이 탐욕을 가진 것입니다. 욕심을 가진 것입니다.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 되는 것과 또 금 한 덩어리 오십 세겔 정도 되는 금 한 덩어리를 보고 너무나 욕심이 생겨서 하나님 앞에 바친 것을 자기 장막 그 땅을 파가지고 그곳에 숨겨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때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혹시 뭔가 잘못되고 있다 할 때는 원인을 찾아봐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석, 무조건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마귀의 시험을 통해서 고난을 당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난을 주고 시련을 주어서 성장시키고 더 큰 것을 주시기 위해서 훈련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고하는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힘들고 고난당하고 어려운 역경을 당하고 그 원인을 깊게 따져보면 또 죄성과 연결된 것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생각을 조금 잘해야 되는데 모든 것을 다 죄 때문이야 라고 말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려움이 당할 때 너 죄 때문에 그래 그렇게 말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훈련시키는 그러한 가정일 수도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죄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정죄하는 것은 옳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로해주고 기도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저의, 저 사람의 가정의 평안이, 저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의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을 원인을 찾아봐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아이성에서 진 원인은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아간이 전리품을 욕심이 나서 숨겼기 때문이다. 그래서 결국은 아간이라는 사람을 찾아내서 그를 처형을 하고 다시 아이성 전투를 하게 돼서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원인을 찾아서 원인을 제거하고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첫 단추를 잘못 잠그면, 와이셔츠를 만약에 잘못 잠그면은요 이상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힘들어도 힘들어도 다시 풀러가지고 다시 재워야 돼요. 뭔가 원인이 문제가 있으면 그 원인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많은 인생을 살면서 많은 부분 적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어떤 결과가 있다면, 그리고 그 결과가 내가 생각한 것만큼 낫지 않는다면 뭔가 원인과 그 과정 속에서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그 부분을 한번 점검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인을 고치지 않고 그냥 계속 나가게 되면 계속 반복되는 그러한 삶을, 악순환을 계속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찾아서 그것을 뭔가 해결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야지만이 우리가 더 성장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성 전투의 교훈 두 번째는 탐욕은 결국 사망을 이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은 물건을 보자 욕심이 생겼습니다. 예. 이 시날산의 그 외투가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나 고급지고 아름다워 보였나 봅니다.
그리고 은과 금, 그것을 보니까 아, 물질에 대한 욕심이 확 생겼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인데 주변을 살펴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훔쳐다가 자기 장막 속에 놨어요. 아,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누가 알아요? 자기 자신은 알죠. 그리고 그는 착각하고 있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모르신다 라고 착각을 한 것입니다. 인생을 망치는 것이 탐욕입니다. 탐욕은 인생을 망치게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처음 선악과를 먹었을 때도 탐욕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을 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 그것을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인류의 죄가 들어온 것입니다. 탐욕은 결국은 우리에게 사망을 가져다 줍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땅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했던 것이 있는데 마음은 딱 그렇게 먹었는데 막상 드리려고 하니까 돈이 딱 손에 쥐어지니까 이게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아까운 마음에 일부만 드렸습니다. 일부만. 근데 베드로 앞에다 드렸는데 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베드로가 성령의 은혜로 통해서 그 마음을 꿰뚫어 보고 아셨습니다. 너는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두 부부는 비참하게 죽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이 물질에 대한 욕심, 또 우리 육신의 정욕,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사무엘하 십일 장에 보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목욕하는 장면을 봅니다. 이 육신의 욕망, 그것을 이기지 못하여서 그는 간음죄를 저지르고 또 그 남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 최 전방에 내보내므로 간접살인을 저지르는 간음죄와 간접살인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다윗의 인생이 되게 후반에 피곤해집니다. 그리고 자녀들 때문에 대단히 골치를 썩이게 되는데 다 원인이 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야 했던 그것이 나중에 열매로 나타나는 그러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면서 물질에 대한 욕심, 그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좀 이생의 자랑, 예수님께서 금식하시고 나서 악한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한 것이 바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이생의 자랑입니다. 떡을 통하여서, 또 명예를 통하여서, 권세를 통하여서 유혹하고 미혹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똑같이 악한 사단은 우리들을 그렇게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물질적인 거, 육신의 정욕, 명예, 권력, 이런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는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은 욕심, 그 결론은 죽음, 사망이다 라는 거죠. 아간이라는 사람도 그 결과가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리고 그 돌이 쌓인 그 골짜기를 아골 골짜기다 라고 부릅니다. 욕심을 내었던 아간은 결국은 백성들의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은 돌이 쌓이게 되고 아골 골짜기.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인생을 살면서 알아야 할 탐욕, 욕심의 최후는 사망이다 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뉴스를 통해서 횡령죄들이 많이 나오고 주식을 통해서 뭐 어떻게 조작을 해가지고, 근데 뭐 일억, 이억이 아니라 몇백억, 몇천억, 요즘에는 특하면 나라에서 몇 조, 뭐 삼십 조, 뭐 오십 조 추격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조 단위로 놀기 때문에 억이라는 돈은 사람들이 별로 놀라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억이라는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억이라는 것도 어마, 우리 한 사람이 정상적으로 대학을 나와서 이 직장을 다녀서 억이라는 돈을 벌려면은요, 너무 어려운 것입니다. 너무 어려운 그런 백성. 아무튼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이 물질에 대한 욕심, 육신에 대한 정욕, 이런 것들 우리가 이기지 못하면 결국은 사망할 수밖에 없는. 공금횡령된 사람들 다 결국은 다 마음에 불안하고, 어떤 사람은 막 금덩어리를 막 아버지 집에 누나 집에 잔뜩 숨겨놓고 다 들통, 어떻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는가도 참 신기합니다. 대단한 사람 같아요.
세 번째, 우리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아간은 자신만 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사실 아무도 몰랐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막 흥분한 상태였어요. 이야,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을 그들이 보았죠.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을 보았죠. 아간이 지금 하나님이 왜 아간에 대해서 화가 나셨을까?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경험을 했습니다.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을 아간도 지켜보았고 그 불가능한 여리고성이 와르르 하나님의 은혜로 무너지는 것도 눈으로 지켜봤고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아간인데, 아간이 예, 그러한 범죄를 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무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아간을 어떻게 찾는지 아십니까? 유대의 지파, 지파, 각 지파 장마다 다 열두 명을 모입니다. 제비 뽑기를 합니다. 한 사람씩 제비를 뽑으십시오. 다 뽑았어요. 열두 지파. 유다 지파 사람이 딱 나옵니다. 그럼 유다 지파 또 대표 족속들이 있어요. 다 나옵니다. 족속들이 다 나오는데 세라 족속이 뽑힙니다. 세라 족속에 있는 가족들 다 나오라고 그럽니다. 다. 가족 중에서 보니까 갈미라고 하는 그 가족이 거기서 다 뽑으니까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딱 뽑힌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확률로 따지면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정확하게 아간을 찾아내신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우리들이 이 하나님을 피할 수 없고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제하고 인생을 살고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다 살펴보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신다 라는 거죠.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예전에 성경에 보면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라는 말, 그 말은 하나님은 속지 않으시는 분.
그리고 이게 우리들이 신전의식, 신전의식이라는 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생활하는 것이죠. 이 코람데오가 바로 그런 말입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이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라틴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겠다라는 것이 바로 신전의식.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날 늘 지켜보시고 계신다라는 그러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되는. 요셉이 바로 그런 의식을 가졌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없습니다. 제 자리를 떠나고 도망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아이성 전투를 보면서 교훈 삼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나의 모든 삶, 나의 속마음, 중심, 겉으로 표현되지 않은 그러한 말들, 생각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다 살피시는 분이다. 외적으로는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다 세시는 분, 정확하신 분입니다. 정확하신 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빨리 포기하고요, 하나님 앞에서 살면 편해요. 근데 하나님이 어디 계셔? 하나님은 하면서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살면 그만큼 손해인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보다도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 가나안 땅 축복입니다. 물질의 축복, 땅의 축복일 수 있습니다. 축복을 받기 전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거룩함입니다. 언약을 지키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코람데오의 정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 죄를 멀리하는 삶, 탐욕을 이기는 삶, 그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신다. 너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너희들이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 거룩함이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을 받기 전에 너희들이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 거룩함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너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혹시 아간이 저질렀던 그러한 탐욕, 욕심이 너의 마음속에 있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거룩함을 가져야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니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거룩함은 축복의 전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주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거룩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거룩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아이성 전투는 가나안 전쟁에서 유일하게 패배를 맛보는 그러한 전쟁이었습니다. 원인이 있었습니다. 결국은 탐욕죄였습니다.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피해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 거룩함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영적인, 그리고 나의 삶을 돌아보면서 혹시 아간의 탐욕이, 아간의 욕심이, 아간의 제약이 내 안에 있지는 않는가 살펴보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그래도 귀한 교훈을 받습니다. 이 교훈 마음에 꼭 새기게 하여 주시고, 탐욕과 욕심은 결국 사망을 가져다 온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간과 같이 하나님 잘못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다가 망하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 앞에서 잘 관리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크신 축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거룩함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